이제부터가 진짜 시작. 수확한 채소들을 포장하는 일인데요. 매일 당일 수확, 당일 배송을 원칙으로 삼는 부부. 게다가 특별 구성으로 차별화를 두었다네요.
딱 열었을 때 딸기 두 개가 딱 들어있는 게 우리 집 포인트 아니에요?
맞았어.
어느 집에도 없는 딸기 두 알이 딱 들어있는 우리 집의 샐러드.
지금은 박스가 택배가 많이 늘었지, 그지?
그렇지요. 한 박스 받고도 좋아했을 때가 있었죠.
진짜 옛날에는 그랬어. 한 개만 나가도 막 좋아가 그랬는데.
그때는 왜 싸웠지?
낯선 데 오고 이러니까 그렇지 뭐. 낯선 환경에 적응하기도 바쁘고 할 줄도 모르고 뭘 해야 될지도 몰랐지 뭐. 그때는. 그래 신경질 막 허블라인 내고 노다지 싸우고 질질 짜고 <laughs> 많이 많이 그랬지.
가출하고.
가출하고. 나가는 사람은 물론 기운이 안 좋으니까 나가는데 집에 있는 사람 걱정이 얼마나 되는 줄 아나. 그 차를 끌고 나가면은 아휴
뭐 전화 한 통 안 하면서 뭘
그래. 나도 짜증난데 뭘 전화를 해.
늙어서 그것도 못해. 힘들어서 못 나가.
<laughs>
힘들어서 못 나가.
아유 불쌍해라. <laughs>